왕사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앙. 헉, 이번에도 호랑이인 거 보니 레오님은 사자가 아니고 호랑이 마스코트 고정이시군요. 저 호랑이였어요, 원래부터. <laughs> 원래부터 호랑이였어, 그냥. 근데 이제 레오라는 그 이름 자체가 그 사자의 이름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은 휴뱅인데 심심하기도 하고 그냥 여러분들 보러 온 사람 있으면은 여러분들이랑 떠들면서 그냥 광질이나 하게. 원래 광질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여기 땅까지 내가 터까지 잡아놨어. 여기 내 집이야 이제. 여기에 사막 있고 저기 사막도 있고 저쪽 가면은 돌산 있고 여기에 바다까지 있어. 진짜 완벽해. 어떡하냐. 이거 단축키 다 까먹었어. 작업대, 아, 이거 제가 resource pack 껴서 그래요. resource pack 따로 껴가지고 이렇게 된. 누가 다 밀어. 야, 이 돼지야, 이 돼지야! 돼지야! 죽고 싶어? 네, 아무튼 이렇게 달라요. 그래서 이것도 봐봐. 가죽 모자랑 가죽 조끼 진짜 귀엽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resource pack 진짜 귀여워. 뒤에 책가방 보여요? 잠깐 이거 세트로 해볼까? 귀엽죠? 뭐야 이거? 앞선 뭐야 이거? 버그인가? <laughs> 바지를 거꾸로 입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약간 삼각반스 같기도 하고. 일단 소도 죽이지 마. 소도 여기 냅뒀다가 나중에 불리자. 밀 있어야 되던데? 밀을 어떻게 아, 이거 밀씨앗으로 저거 농사 짓는 거 아니냐 뭐? 따. 몬스터 나오기 전에 빨리 자버리자 뭐.
안돼, 나 죽어가. 생고기 그냥 먹어버려. 멍. 돌을 캐자 멍.
돈 묻은 코.
<laughs> 왕사자라고. 그냥 야생 생고기 뜯어 먹어 멍. 마크도 오랜만에 하면 재밌다 멍. 아니, 안 먹었다 멍. 그 밥을 안 먹고 빵 먹었다 멍. 아, 사노미치. 아, 사노미. 아, 원래 처음에 여행 떠나는 게 진짜 국룰인데 이거. 여행 떠나가지고 그 마을에서 감자 그 세벼와가지고 일단 돌산 가서 나는 그거 캘래. 석탄. 너네 마음 그럼 그거는 매일매일 캐고 있잖아. 뭐야 이거 달걀 이거. 야, 나 근데 집 저거 못 외우면 어떡해? 나 집 못 외울 것 같아. 스폰이 저쪽으로 되나? 아니야, 스폰 안 돼. 잠깐만, 저거 다 지정을 안 했어 내가 생각해보니까. 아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아, 맞아. 한 번 잤구나 내가. 아, 되네. 야, 잠깐만! 내 아이템! 아씨. 아, 나 아무것도 설정 안 해놔가지고 <laughs> 아이템 다 떨어졌어. 오, 내 거 여기 있다. <laughs> 나이스. 야, 뭘 쳐다봐. 오른쪽에. 야, 너 가. 가라. 줄 거 없다. 저 선생님 죄송해요. 타, 차, 무빙. 무빙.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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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씨, 잠깐만. 싸워야겠다. 안 되겠다. 풀려주고. 아! 아! 이 녀석. 아, 나 죽겠다. 왜? 휴. 어서오세요, 삼구님. 어머. 여러분. 잠깐만. 나 할 거 있어.
큰 거 옵니다. <laughs> 내가 너무 너무 마음이 급했어. 수정할 거 있는지 봐달라고 <laughs> 보내신 건데. 제가 평소에 조금 이렇게 원했던 그런 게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좀 총게임 같은 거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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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다니면서 석탄을 좀 캐고 딱 해주고. 큰 거 준비 완료래. 기다려봐. 나 지금 손을 멈출 수가 없어. <laughs> 석탄이 계속 나와. 오케이. 짠. 아, 진짜 너무 예쁘. 진짜 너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야, 이게 말이 돼? 야, 너무 귀엽지? 와, 이거 또 레전드 나왔는데 어떡하지 이거? 오, 철이당! 아. 딱 해가지고 문, 어딨어? 일로와. 소! Come on. 스테이크 가자. 제가 또 소 좋아합니다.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놀아. 금방 벼 갖다 줄게. <laughs> 벼가 없어 지금. 미안. 좀만 기다려. 어? 이겼다. 하나 익음. 오, 좋아 좋아. 얘네 하나씩 먹이면? <laughs> 그냥 얼굴을 그냥 냅다 마주해버리네. 그래갖고 3분 동안 애인 해주기가 있었어? <laughs> 저런 게 있었어 룰렛에? <laughs> 이거 근데 죄송한데 그 당사자 의견 따윈 없어요. 그냥 제 애인 하셔야 돼요 3분 동안. 자기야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자기야 나 뭐 달라진 거 없냐고.
미안, 자기야, 모르겠어. 아니, 지금 그렇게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야? 아니, 뭐 찍기라도 해봐. 아, 그냥 뭐 냅다 모르겠다면 그만이야? 찾아볼 <laughs> 죄송해요, 근데. <laughs> 아니, 생각해보니까 돈 주고 룰렛 돌렸는데 애인 하라고 해가지고 애인 하기 나와가지고 어? 킹레오의 애인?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이딴 거나 당하고 있고. 죄송합니다. 자기 오늘 밥 먹었어? 뭐 먹었어? <laughs> 아, 16분 됐다. 아, 자기야 진짜 미안한데 우리 잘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차 있는 것까지 해야 돼? <laughs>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중대장이 보기에는 저 왼쪽으로 조금만 이동하면 경치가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요. 어떡하라고요? <laughs> 아니. <laughs> 지금 하라는 건 아니고 지금 하라고 해도 안 했을 겁니다. 철행님 죄송하지만. 도대체 무슨 다이아 향이 난다는 거야 지금. 냄새 1도 안 나. 잠깐만. 용암 소리 나. 보글보글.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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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잠깐만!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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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laughs> 누가 냄새 난다 그랬어. 야, 갑자기 아빠 노래 불러. 씨. 아빠 갑자기 노래 불러. 나왔다. 다이아몬드다. 주변에 더 있을 거야. 아이고.
미션 성공.
아, 이드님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쩔었다, 쩔었다. 쩔었다, 쩔었다. 이놈의 자식이. 비켜, 이씨. 야!